우리는 앞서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룻기 일 장부터 이 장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룻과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돌아와서 또 룻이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유력한 자, 다시 말해서 능력이 출중한 보아스인데 성경의 말을 빌려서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서 룻이 이삭을 줍고 또 우연히 보아스를 만나게 되면서 룻기의 이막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좀 길게 읽었는데 이 본문 삼 장은 시어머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의 미래를, 장래를 생각해서 남편을 찾아주려고 룻에게 말을 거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룻은 이방에서 왔고 또 여자이고 과부였기 때문에 사회적 약자 중에 약자였습니다. 룻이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사실 남편이 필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끊어져 버린 이 엘리멜렉의 가문을 잇기 위해서는 기업 물을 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살고 있는 이 이스라엘 베들레헴에서는 남편을 찾는 것은 불가능한 일로 보였습니다. 룻을 여자로, 여자고 또 과부이고 이방에서 왔기 때문에 사람으로 보지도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나오미는 자신을 붙쫓아서 따라왔던 룻을 위해 안식처를 구해주고자 했습니다. 나오미가 룻을 위해서 점찍어 놓았던 사람은 우리가 잘 예상할 수 있듯이 보아스였습니다. 보아스는 가족의 기업 물을 자 중에 한 명이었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의 타작마당에 가서 보아스를 만날 기회를 가져라 라고 보아스가, 아, 나오미가 룻에게 명령을 한 것이죠. 그리고 룻은 나오미가 지시한 것을 그대로 따릅니다. 그대로 순종합니다. 보아스가 타작마당에 가서 잘 때까지 기다렸다가 깨끗하게 목욕 재개를 하고 또 기름을 바르고 겉옷을 입은 채로 보아스의 발치에서 이불을 들고 눕습니다. 보아스가 한밤중에 깨서 룻을 발견하고 깜짝 놀라서 보니, 보고 보아스에게 어, 넌 누구냐? 이렇게, 룻에게 넌 누구냐? 이렇게 물으니 보아스에게 룻이 당신은 기업 물을 자이고 자신을 맡아줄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보아스는 이 룻의 행동이 순결하고 또 의로운 것임을 인정하면서 현숙한 여자라고 불러줍니다. 그리고 그녀를 존중해주죠. 보아스는 룻이 이 가까운 친족 중에 결혼 책임이 있는 사람을 먼저 확인해야 된다. 내가 첫 번째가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어, 더 가까운 친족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그 가까운 사람이 권한을 만약에 포기한다면 보아스라, 보아스의 차례가 되어서 자신이 그 책임을 질 수도 있고 못 질 수도 있지만 그 책임을 지게 된다면 끝까지 지겠다라고 보아스가 룻에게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룻에게 여섯 번이나 보리를 대어서 이어주는데요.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도 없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안전하게 룻을 집으로 돌려보내줍니다. 룻이 집에 돌아가는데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얼마나 밤새 초조하게 기다렸겠습니까? 그러니까 룻이 새벽녘에 집에 돌아오자마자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죠. 룻은 보아스가 준 보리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상세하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해줍니다. 십칠 절입니다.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보리를 여섯 번 대어주었다는 내용이 삼 장에서 두 번이나 반복됩니다. 십오 절과 십칠 절에서 나오는데요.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은 하나님께서 선택적으로 기록하신 것인데 두 번이나 나왔다는 것은 이유가 있었겠죠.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히브리 사람들은 숫자의 의미를 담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완전수인 일곱에서 하나가 모자란 여섯인데요. 왜 여섯일까요? 아마도 보아스보다 앞선 친족이 있었기 때문에, 변수가 있었기 때문에 일곱이라는 확정이 아닌 여섯 번 되어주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한 완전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손에 맡기겠다, 하지만 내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더욱 중요한 것은 십칠 절에 보아스가 룻을 빈손으로 보내지 않겠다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집중할 것은 빈손입니다. 이 빈손이라는 단어가, 비어있다라는 단어가 룻기에서 이 삼 장에 처음 등장하는 것이 아닌데요. 바로 일 장에서 비어있다는 의미가 나와 있습니다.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돌아왔을 때 자신을 기쁨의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슬픔의 마라라고 불러라 라고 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룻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모압에서 남편을 잃고 또 두 아들을 잃고 망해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자신을 텅 비어서 돌아오게 했다라고 나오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 장에 비어 돌아왔다는 것과 삼 장의 빈손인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오미를 하나님께서 직접 빈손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 같지만 룻과 보아스를 통해서 나오미의 아픔을 헤아리고 또 위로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함께 읽었던 이 일 장 이십일 절에서 나오미는 자신을 비어 돌아오게 한 분, 또 자신을 괴롭힌 분이 하나님이심을 이미 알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고 그분을 부를 때 전능자라고 부릅니다. 나오미를 괴롭게 하셨지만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또 능력의 하나님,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그 괴로움을 해결해 주실 분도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어쩌면 나오미는 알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오미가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삼 장 십팔 절에서 룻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기다리자. 보아스가 이 일을 성취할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보아스를 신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사실 나오미는 보아스를 신뢰하기에 앞서서 보아스를 사용하시어 약속을 성취하시는, 약속을 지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능자의 하나님은 룻이 살 때도 계셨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룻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실까요? 첫째로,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선다는 것입니다. 룻은 인생의 최저점을 찍고 모압이냐 베들레헴이냐 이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일 장에서 우리가 너무 자세하게 살펴보았죠. 모압은 고향 땅이었고 익숙하고 또 어쩌면 새로운 남자, 젊은 남자를 찾을 수 있는, 겉으로 봤을 때는 성공할 기회가 있어 보이는 기회의 땅입니다. 하지만 다른 선택지인 베들레헴은 낯선 곳이고 또 낯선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하고 나이든 시어머니를 모실 수밖에 없는 그렇게 안개가 가리워진 도전의 땅이었습니다. 여러분은 기회의 땅 대 도전의 땅, 어떤 것을 선택하실 건가요? 음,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전제 조건을 하나 준다면 확실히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기회의 땅 대 하나님을 섬기는 도전의 땅. 밸런스가 너무 안 맞죠? 사사, 사사시대와 같은 오늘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며 또 눈에 보이는 결과와 확실한 결과만을 중시하고 익숙한 것을 떠나지 않으려 하고 도전하지 않고 이 자리에서 안주하려고만 하는 이 세상, 그리고 적당히만 살자, 또 우리 무탈하게만 오늘 하루 살아가 보자 라고 외치는 세상입니다. 이 선택의 기로에서 오늘 말씀을 들으러 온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섬기는 도전의 땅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마 발은 쉽게 떨어지질 않죠. 마음은 먹는데 그럼 나는, 우리 가족은 어떻게 먹고 사냐? 행동하는 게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자세하게 들여다봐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무엇을 해서 어떻게 먹고 살지? 시어머니를 어떻게 모시면서 살 수 있을까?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에게 되길 소망하며 호기롭게 따라 나섰던 룻의 선택지, 이 베들레헴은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처럼 보입니다. 젊은 남자도 없을 것 같고 돈도 명예도 없을 것만 같은 땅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베들레헴에 오자 룻과 나오미가 걱정했던 남편과 식량이 모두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아스를 사용하시어서 그들이 기대하지도 않았던 모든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만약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생각했을 때 지금 이게 가장 필요한 것 같아서 그걸 놓고 기도했는데 다른 것을 주셨다면 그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 때가 차지 않았거나 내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그것이 나한테 중요하지 않았던 것이거나, 우리는 분명히 하루에도 여러 번 모압이냐 베들레헴이냐 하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럴 때 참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은 내가 어디에 있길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음성에, 성령님의 음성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상상하지도 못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가장 선한 것을 준비해 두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믿음을 다해 발을 디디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는 덮어주시는 덮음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만 해도 우리의 모든 병이 낫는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낫고 싶으니까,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으니까 예수님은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믿으며 옷자락이라도 바지가랑이라도 잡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자신의 옷자락을 펼쳐서 여종을 완전히 덮어주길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그 사랑에, 예수님의 사랑에 손은 잠시 빼놓고 발만 담궈도 되겠지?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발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처럼 살지만 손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해 본 적도 없는 사람인 것처럼 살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는 우리의 온 몸과 온 마음을 덮고도 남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점검해야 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처럼 살아가지만 저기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예수님의 은혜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처럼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은혜 안에 완전히 흠뻑 젖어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일생일대의 선택을 할 때가 있었는데요. 바로 대학 입시를 앞두고 내가 어디를 갈 것인가 하는 고민이었습니다. 제 원래 꿈은 학교 역사 선생님이었는데요. 잘 어울리나요? 학교 역사 선생님이었는데 겉모습은 잘 어울렸어도 제 지식이 잘 어울리지 않았나 봅니다. 원하는 학과에 떨어지고 재수를 생각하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어느 날 편의점 알바를 하고 있는 저에게 주원아, 아니다. 너는 신학과에 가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와라 라고 하셔서 저는 별 생각 없이 그래, 내가 지금까지 다닌 게 있으니까, 시간을 쏟은 게 있으니까, 내 정성이 예뻐서라도 하나님이 날 굶어 주-, 죽이시지는 않겠지? 하고 신학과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엄마의 하나님이다 보니까 제가 단단히 시험에 들어서 성경에 적혀있는 말들이 하나도 내 말씀으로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내 미래니까 내가 책임져야지 하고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부터 해보자 라고 호기롭게 일 학년 여름방학 내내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기도만 했다 하면 하나님 있으면 나와보세요. 없죠? 없겠죠? 하면서 아주 교만의 극치를 달렸을 때였어요. 누가 이겼을까요? 당신이 하나님이, <laughs> 당연히 하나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겠죠. 하나님이 진짜 계시더라고요. 오랜 시간 기도해서 기도의 분량이 찼던 것인지 하나님이 그렇게 인격적으로 저를 만나주셨고, 제 주변에서는 모두 하나님을 먼저 믿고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나서니 뭐 어디든지 가오리다 해서 신학과에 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저는 예상치 못하게 신학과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계신 곳, 또 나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던 곳은 저에게는 바로 신학과였습니다. 저도 모르게 어머니의 말씀을 따랐고, 저도 모르게 선택했고, 순종했고, 하나님의 은혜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발버둥을 쳤지만 그것마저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었습니다. 그 은혜의 옷자락으로 싸매주시고 덮어주시니 제가 어찌할 도리가 없었죠. 우리는 주님의 옷자락에 쌓인다면 세상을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상은 이게 좋은 거야. 너 왜 이걸 선택해? 너는 왜 손해를 보며 사니? 이쪽으로 와. 한 번만 발 한쪽만 은혜의 옷자락에서 빼서 이걸 선택해봐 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차마 이 영역에서는 하나님도 못 이기실 것 같은데 내 남편은, 내 자녀는, 내 상사는, 아니 내 고집은 하나님도 이기시기 힘들 것 같은데? 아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망까지 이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포기한 그것까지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룻이 보아스의 전적인 은혜와 긍휼로 보호받은 것과 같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 자리에 모인 우리를 완전히 덮어주시길 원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금요 심야 예배의 자리 가운데 너무나 잘 오셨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을 먹기 위해 교회라는 떡집으로, 이 베들레헴으로 오신 여러분, 여러분은 교회냐 이불 속이냐, 교회냐 그 드라마냐 하는 그 선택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발걸음을 옮기셨으리라 믿습니다.
아니면 금요일 이 시간이 되면 습관에 따라 뭐에 홀린 것처럼 주섬주섬 성경책과 안경을 챙겨서 오셨더라면 그것 또한 잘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베들레헴으로 룻과 나오미를 친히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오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 삶의 현장으로 부르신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내가 여기 있으니 내가 여기서 너에게 은혜의 양식을 내려주길 원하니 여기로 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발을 뗀 룻에게 현숙한 여인이라고 칭찬해 주시며 주의 옷자락을 펴서 여종을 덮어주십니다. 이 은혜를 맛본 사람이라면, 이 말씀을 들은 우리라면 한 발도 그곳에서 떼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차마 포기하지 못하는 그 마음까지도, 그 마음의 짐까지도 하나님의 넉넉하고 그 따스한 옷자락 품 안에 내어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꼭 이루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에, 때가 참에 꼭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며 또 하나님의 품 안에서 내가 아닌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며 세상을 선택하지 않고 날마다 베들레헴을 향해 발을 떼어 삶의 현장에서 믿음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